오빠 나 시야야. 예전에 핵 맞고 찔찔거리며 울던 시야가 아닙니다. <laughs> 아! 아 진짜! Hi. 임재범이 부릅니다. 고해. <laughs> 네, 일 대일 투혼. 예. 고해가 부릅니다. 임재범. 네, 오늘 일 대일 투혼 저그 대 프로토스전 한번 해볼게요. 님도 초보세요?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Minerals. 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님 아이디를 보니까 봄 같은 시야가 <laughs> 생각나. 봄처럼 귀여운 시야. <laughs> 왜요? <laughs> 구구계답 한번 해볼게요. 시야 몰라요? <laughs> 콩구는 알아요? <laughs> 구구계. 시야는요? <laughs> 어우, 제가 시야입니다. <laughs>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진짜 대박이요. Hi hi hi.
아, 괜찮아요? <laughs> 싫어요. 뭐 해줄 건데요? <laughs> 다시 가면 뭐 해줄 거임? 싫어요. <laughs> 네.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한 푼도 못 받지만 전화 한 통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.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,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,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을 약정 끝날 때마다 당일에 현금으로 꼬박꼬박 받을 수 있어요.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기는 게 좋겠죠? 신용카드에서도 현금 캐시백을 통해 최대 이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신청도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. 아정당은 현재 전국 가입자 수 일 위로 가입수당이 제일 많아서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해주는 제도도 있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해요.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청소도 유명해요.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선택 가능해요. 인터넷 정수기 카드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! Hi! 많이 아파 보이시던데 괜찮아요? <laughs> 테란하면 이길 수 있어요? <laughs> 아, 너무, 어, 너무 <laughs> 못됐게 말이야. 어? 임재범이. <laughs> 네, 태저전. 오빠 나 시야야. <laughs> 일단은 이제 하자. <laughs> 아, 아, 이거, 아우. 컨 안 했는데요? 컨 안 해도 미문이. <laughs> 뭐야? 뭐야 이거 지금? 어.
아! 아, 진짜! 아, 맛있. 역공 가자! 역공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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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성수 맛이 어때? 일망 뭐하냐? 뭐냐? 잘 가세요. <laughs> 뭐야? 뭐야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아, 진짜! 아! 오버 펄처. 예전에 치아가 아닙니다. 아, 검정색 진짜. 예전에 핵 맞고 찔찔거리며 울던 치아가 아닙니다. <laughs> 안 돼! 어딨어, 어딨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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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진짜, 입막. 아니, 어디가 이렇게 길이 막혀 있는 거야? 머리 좋네? <laughs> 아, 좀 치워봐. 코멘트 안 보이잖아. <laughs> 뭐가 억울해. 님 실력이 그 정도인 거야. <laughs> 그니까 님이 뭐 알파고라도 <laughs> 되는 줄 아시나 보네. <laughs>
Our forces are under attack.
<laughs> 아, 즐거운 게임이었습니다. <laughs> 네.